두 분 총장님께 여쭙겠습니다. 앞서서 왜 교수들이 다 서울로 가나라는 질문에 기업이 없어서 그렇다 뭐 이런 말씀, 또 뭐 예산 문제 늘 말씀 주시는데 그렇게 탓하고만 있기보다는요. 어떻게 하면 근무 여건을 좋게 만들어서 부산에 오게 만들고 우리 경상국립대에 오게 만들까를 고민하셔야 될 때입니다. 왜냐하면 어느 대학이나 다 예산 문제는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대학에 있는 분들이 얼만큼 안정적으로 그 지위를 확보하고 있는가를 여쭐 건데요. 일단은 교육공무원 조교들에 대해서 물어보겠습니다. 이분들은 다 공무원 신분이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비정상적으로 1년마다 계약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 밑에 있는 시행령 때문에. 그래서 제가 모든 이 국립대들에게 계속해서 지금 어제도 제가 이 질의를 동일하게 했었는데요. 평균 재직 연수가 이분들이 부산대 통계는 보니 14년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근무하고 계시는 분들인데 이거를 당장 그 시행령을 없애냐 마냐는 이제 국회에서 제가 해야 될 역할인 것이고, 그 이전에 가이드라인을 좀 만들어서 국립대만큼이라도 동일하게 좀 운영을 하면 좋겠다 하는 의견들이 지금 쭉 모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강원대 같은 경우는 이미 5년이 지난 분들에 대해서는 1년마다 갱신하지 않고 그냥 그분들은 계약을 하는 것으로 이렇게 했고, 경북대 같은 경우는 여기는 이제 막 처음 시도를 했다고 하시면서 10년이 넘으신 분들에 한해서 5년 단위로 계약을 갱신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막 뭐라 그랬습니다. 아니 10년의 기준이 뭐냐, 근거가 뭐냐. <clears throat> 지금 대교협 회장님 같은 경우는 4년이 지나면 그거를 이렇게 바꾸거든요. 그래서 경상국립대는 보니까 5년 이상 근무하면 5년 단위로 하고 계시는 게 맞습니까?
네. 예, 그렇습니다.
이거 언제부터 이렇게 하셨어요?
21년부터 그렇게 했습니다.
21년부터.
네.
부산대는 어떻습니까?
예, 부산대는 지금 현재 말씀처럼 임용기간이 1년으로 1년마다 재계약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근데 지금 전체적인 이제 국립대들의 상황이 이렇다는 걸 제가 총장님한테 말씀드린 겁니다. 그래서 다른 대학들의 사례를 참고하셔서 이게 4년 단위이든 5년 단위이든 그건 학내 조직원들하고 같이 이제 논의를 하셔야 될 테니까 좀 개선 사항들을 정리해서 저에게도 좀 말씀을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국어에 대한 열기는 전 세계적으로 거의 열풍 수준입니다. 그러다 보니 한국에 있는 이제 외국 학생들이 한국어를 얼마나 열심히 잘 공부하나, 그리고 그걸 가르쳐야 되는 교사들의 처우는 얼만큼 잘 돼 있나를 이제 여쭐 건데요. 대학마다 한국어 교육원을 더 많이 늘리려고 노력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산대 같은 경우는 강사가 38명이고 경상국립대는 18명으로 지금 나와 있네요. 맞습니까?
예.
네.
예.
그런데 이분들이 전원이 다 비정규직이네요. 정규직이 한 분도 안 계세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게 아마 전국적으로 한국어 강사들의 이 현실이 지금 이렇기는 합니다만, 그렇다고 해서 모두가 다 그러냐? 그렇지 않습니다. 한양대는 보니까요, 전체가 한 170명 정도 되는데 여기 이제 규모가 워낙 큰 것 같아요. 근데 이 중에 정규직 근로자가 27분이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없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이분들이 그냥 단순히 우리 한국 사람 한국말 다 하고 뭐 한국어 가르치는 거 뭐 어렵겠나 뭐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분들 다 석박사 소지자들이셔요. 조사해 보니까 78.4%가 석박사 소지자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똑같이 공부해서 박사까지 받았는데 근데 52%는 월평균 급여가 200만 원 이하이시네요. 아니, 그러면서 한국어 열풍을 우리 대학이 이어가겠다, 외국인들 많이 유치하겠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일단 부산대에 여쭐게요. 예. 그 뭐 1년 근무하시고 2년 근무하시고 이런 분들까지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17년 10개월 근무하신 분도 계시고요. 13년, 16년, 12년 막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으셔요. 근데 이런 분들이 다 3개월, 5개월 단위로 지금 계속 계약을 십수년 동안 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런 분들은 이제 좀 정규직으로 가기가 뭐 부담스러우심이 있으시면 무기계약직으로도 충분히 갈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예, 저희가 그 시간 강사님들에 대해서 대학 내에서 이른바 뭐 과거에는 전임 대우 강사라고 해서 조금 이제 새로운 모델을 만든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게 조금 명칭이 바뀌어서 강의 전담 교수제 이렇게 해서 조금 신분을 좀 더 안정화시키는 그런 노력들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런 이유가 뭐 각종 이제 뭐 인정제 관련된 교과목을 담당하는 분들이라든지, 그다음에 좀 항구적으로 가는 또는 이제 그 지속적으로 이렇게 강의가 이루어져야 되는 교과목들이 있지 않습니까? 들락날락하는 이제 그런 교과목들 대비해서 그런 부분들은 이제 가능하면은 이제 신분을 좀 더 안정화시켜 드리는 게, 왜냐하면 학생들을 위해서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각 대학들이 이 한국어학당은 대학의 정규 수업하고는 완전히 별개, 그냥 마치 그냥 학원처럼 돈벌이 수단으로 이렇게 보고 계시는 생각을 제가 떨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거의 대부분이 다 그냥 비정규직이고요. 뭐 말할 것도 없이 근무 시간은요, 일부러 저 주휴수당 퇴직금 이런 거 안 주려고 하시는지 대부분 다 저 15시간 미만으로 그 계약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저희 대학은 그래도 막 조금 좋은 조건에 그 운영
자, 그러면 총장님, 제가 시간이 많지 않아서 일단 부산대는 이렇게 오랫동안 근무하신 분들에 한해서는 아까도 그렇게 긍정적으로 말씀을 하셨으니 그 근로 조건들을 좀 전환하는 것을 어떻게 개선하실 건지 제게 좀 말씀을 주시고요.
예.
경상국립대는요, 강사 전원이 다 초단시간 근로자로 제가 파악을 했습니다.
네.
답변 주시죠.
예. 우리 의원님께서도 지적하셨던 것처럼 지금 경상국립대학이 경남 진주시에 있는데요. 사실은 외국인 그 어학연수자의 숫자가 수도권하고는 아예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적다 보니 그 전체 예산 규모나 이 교육 시스템 자체가 아주 열악합니다. 그래서 지금 그런 상황이 있었던 것 같고요. 저희가 한국어 교육을 좀 더 활성화해서
아니, 열악하면은 그냥 한국어 교육원 없애시죠, 그러면.
이제 더 활성화해서 예.
그렇죠. 활성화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더 활성화해서 더 우리 연수생들이 더 많아지고 예산 규모를 더 늘리면서 동시에 말씀하신 대로 그 이분들 처우를 더 개선할 수 있는 방안을 찾아보겠습니다.
제가 추가로 하겠습니다. 앞서 질의에 이어서 질문을 드리겠는데요. 뭐 부산대 총장님이든 우리 경상대 총장님이시든 앞서 얘기한 조교 문제, 그다음에 한국어 강사들에 대한 문제를 말씀드려도 뻔한 얘기들만 하실 것 같아요. 뭐 환경이 열악하고 예산이 어렵고 지금 당장은 어렵고 그러나 제가 여당 간사로서 이거 끝까지 챙길 거니까 총장님께서 재직하시는 동안에 이 문제가 단 하나도 개선이 되어 있지 않으면 제가 계속해서 문제 제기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 국감 끝난다고 해서 끝날 일이 아니시라는 점 제가 명확하게 하고요. 교육부 실장님께 좀 여쭐게요. 지금 전국에 있는 한국어 학당이 몇 개나 됩니까?
한국어 학당은 사실은 제가 알기로는 그 정확한 제가 숫자를 직접 소관하고 있지 않아서 파악은 하고 있지 않지만 그 역량이 있는 대부분의 대학에서 한국어 학당을 여러 가지 방식으로 운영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이걸 왜 물어보냐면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교육부가 전국의 어느 대학에서 한국어 학당을 운영하는지에 대한 파악이 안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여쭌 거예요.
예, 그거는 네, 좀.
그러니까 일단은 우리가 뭐 케데헌으로 뭐 온 세계가 열광이고 한국인들은 국민들은 어깨가 굉장히 많이 지금 자부심이 올라가 있는데 정작 정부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가 하는 겁니다. 여기 앉아 계시는 국립대 총장님들도 마찬가지고요. 언제까지 그냥 국민들의 그 힘에 얹어가지고 그냥 묻어가실 겁니까? 여러분들이 끌어주셔야죠. 외국인들이 한국에 와서 한국어를 배우고 그리고 나서 다시 본국으로 가면 그분들이 다 외교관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한국에 대한 전도사들이 되는 거고. 그러려면 한국어 학당이 얼만큼이나 있는지 교육부가 파악이 돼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것을 가르치시는 선생님들이 그만큼의 자격이 되는가, 자격이 된다면 근무 여건은 적당한가. 왜냐하면 그분들이 그걸 기반으로 해서 외국인들한테 한국어를 가르치지 않겠습니까?
학생들이 물어볼 거 아니에요. 한국이란 나라는 어떻게 선생님들이 지내십니까? 물어보겠죠. 나 3개월마다 계약해야 돼. 10년 동안 그렇게 살았어. 이런 얘기 들으면 얼마나 한국이 부끄러운 존재가 됩니까? 그래서 교육부는 전국에 있는 한국어 학당이 어느 대학에서 어떻게 운영되어 있는지, 그다음에 그 한국어학당의 강사분들의 고용 형태가 정규직, 비정규직, 비정규직에서도 무기계약직이 있고 단기계약직이 있고 아까 또 얘기 드렸던 초단시간 근로자도 있을 텐데 그 고용 형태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제가 지금 국립대 몇몇 곳들만 조사한 거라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초단시간 근로자 얼마나 되는지 아까 말씀드렸고요. 그다음에 소정 근로시간 산정 문제가 대법원에서 이것도 근로시간에 포함되어야 한다는 판결이 나온 바 있습니다. 그래서 소정 근로시간을 어떻게 학교들이 산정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분석해서 교육부는 저에게 보고를 해주십시오. 그리고 오늘 앉아 계신 부산대하고 경상국립대 총장님들께서는 아까 얘기한 조교 문제하고 요 한국어 강사 문제는 어떻게 개선하실 것인지 저에게 보고 부탁드립니다. 네, 경남교육감님에게 제가 좀 몇 가지 부탁을 드리려고 합니다. 뭐 숙제, <laughs> 간단하게 얘기하면 숙제 같은 것이기도 한데 저랑 좀 했으면 좋겠는데요. 이 자살 문제 관련해서 상급 학교로 진학할 때 이게 추적 관리가 안 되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개인정보 문제 때문인데요. 근데 이제 경남은 어떻게 하는가 봤더니 학부모 동의를 받으신 다음에 결과를 공유하고 또 관리를 이미 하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부산도 마찬가지고 울산도 마찬가지고 다들 그렇게 하고 계셔서 너무 반가웠습니다. 이제 어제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은 교육청들이 좀 많았어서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어쨌든 제 생각은 그겁니다. 이제 좋은 정책과 방향들은 모든 교육청들이 공유해서 좀 같이 가자. 예, 각자 하지 마시고. 그래서 요것도 사례들이 해보니까 이런 게 정말 좋더라. 개인정보 보호 문제도 있지만 그 어떤 경험담이랄까요? 이런 걸 좀 정리해 주시면 좋겠고요. 두 번째로는 그 긴급지원팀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것도 뭐 사실은 제가 이제 감사하러 왔으니까 지적을 좀 해보려고 쭉 봤더니 경남은 초중고 학생 수를 다른 교육청하고 비교를 해봐도 그렇고 자살 학생 수를 기준으로 해서 비교를 해봐도 그렇고 전문 인력 수가 거의 다른 데보다 한 두세 배가량이 많더라고요. 그렇게 조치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저희들이 변호사 고용이 어려운 그런 점이 있어서 각 권역별로 전문가들의 인력 풀을 구성해서 그분들의 도움을 받기 위한 그런 뭐 저희들 지역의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한 방법이라고.
해보니까 좀 좋으신가요?
뭐 전담 직원의 경우와 책임감의 문제는 좀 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저희들은 그 인력 풀을 충분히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예, 정말 다른 데보다 두세 배 정도 많기 때문에 이렇게 운영을 해보니 실제로 학생들을 이제 상담한다든지 아니면 긴급하게 학부모들을 설득한다든지 이런 거에 좋은 이점들이 뭐가 있더라. 왜냐하면 제가 보기에는 경남교육청이 약간 좀 현재 이제 살아있는 또 하나의 적인 것 같아서 뭐라 표현하기가 좀 어려운데. 그리고 또 제가 어제도 지적했던 건데 학생회장이 되려면 교사 추천서를 받아야 되는 학교가 여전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인권위에서는 폐지를 권고를 했거든요. 근데 보니까요, 이미 23년도에 그 학칙을 폐지한 데가 경남이 유일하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이제 부산이나 울산 같은 경우는 동의하시고 그리고 그 폐지 권장을 안내 등을 통해서 하는 것이 좋겠다 하는 의견까지도 부산, 울산도 다 주셔서 부울경이 상당히 민주적인 교육을 기반으로 하시나 보다 뭐 이런 생각을 좀 했는데, 근데 실제로 이제 학칙을 폐지하신 곳은 이제 경남이셔서 근데 이랬을 경우에 그 우려되는 지점들도 있지 않겠습니까? 학교의 뭐 자율권이라든지. 그러면 이것 또한 그렇지 않더라. 혹은 이러이러한 과정들을 거쳐서 그 각 조직에 있는 사람들을 이런 방식으로 설득해 왔더니 이게 받아들여지더라. 아마 이런 그 결과 보고 같은 게 있을 것 같은데 그것도 한번 좀 정리를 해서 저한테 주시고요.
예.
경남교육감님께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그 지금 이 그 조리사들 급식 종사자들이 지금 단협 관련해서 교육청과 이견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뭐 이제 단협 양쪽의 입장이 있기 때문에 제가 뭐 어느 쪽의 입장을 뭐 얘기하기는 좀 그렇고, 이제 다만 제가 좀 유의 깊게 봤던 거는 제가 이제 조리사들이 방학에는 아무런 수입이 없는 상황이에요. 그럼 일을 할 수 있느냐? 일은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학교에서는 방학이니까. 그럼 다른 직장을 가느냐? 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다시 학교로 와야 되니까. 그러니까 강제적으로 한 달간의 그 방학 기간 동안에 강제적으로 월급을 받지 않는 지금 비정상적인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국회 차원에서는 이 문제를 풀고자 저희 민주당 을지로위원회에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하고 있는데, 이거를 지금 경남에서는 단계적으로 상시직으로 전환하겠다 하는 걸 좀 시도하고 계시더라고요. 뭐 그 과정 중에 여러 가지 지금 삐그덕거리기는 하는데, 이제 거점 학교를 지정해서 실시해 보시겠다고 제가 보고를 받았습니다. 맞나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이게 사례를 정말 잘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퍼스트 펭귄 같은 역할이거든요. 이 사례가 잘 만들어져야 다른 교육청에 있는 모든 조리사들이 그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실 건지, 언제부터 몇 개의 학교를 그리고 그 근무 시간 혹은 금액, 뭐 횟수, 뭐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실 건지에 대한 자세한 보고도 좀 저한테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저희들은 방학 중 학교 급식과 우리 급식 종사자들의 365일 상시 근무하고를 함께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 힘겨운 교섭을 하고 있습니다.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한 작은 지역을 골라서 거기에서 공동 조리를 하고 학교로 급식을 배달해서 먹는 이런 방법으로 방학 때에도 급식을 하는 사례를 하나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고, 뭐 그 내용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보고 드리겠습니다.